이렇게 나한테 없는 기운이 들어올 때에는요, 이런 일은 나한테 없는데? 혹은 이런 사람, 이런 결과는 내 인생에 잘 안 일어났었는데? 하는 일들이 자꾸 벌어져요. 계속 누가 나를 무대로 막 끌고 올라가요. 미치는 거지. 막 이제 난 숨어있고 싶고 막 너무 창피하고 싫고. 그러니까 어릴 때 하는 이 모든 경험들은 이 중요한 순간을 위한 연습 무대였던 거예요. 안녕하세요. 금방 사주에 빠지게 되는 썰 금사빠의 초입니다. 오늘 주제는 지금은 아니지만 결국엔 성공하는 사주입니다. 우리가 대기만성형이라고 부르죠. 큰 그릇을 만드는 데는 오래 시간이 걸린다는 건데 사주도 이런 대기만성형 사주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보는데요. 저희는 너무 어려운 거 말고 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걸로 오늘 이야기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는 법이 진짜 쉬워요. 이 포스텔러 만세력에서 요 오행 그래프 있죠. 요걸 확인해 보셨을 때 이렇게 한두 가지 오행만 겁나 많으신 분들 있죠. 바로 요 분들입니다. 이때 여기 조보정하고 합보정 체크하시는 걸로 추천드리고요. 근데 나는 체크하면 오행 종류가 늘어나는데 체크를 빼면 오행 종류가 확 줄어든다 하시는 분들도 오늘 해당이 됩니다. 이 오행이 한두 가지로 쏠려 있는 분들은요, 예를 들어드리면 여기 수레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바퀴가 달려 있을 거 아닙니까? 오행이 조금씩이라도 다 있는 분들은 이렇게 멀쩡한 바퀴가 달려 있는 수레예요. 이거 뭐 아무 문제 없죠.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오행이 한쪽으로 쏠리신 분들은 바퀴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제 이쪽으로 갈 때는 문제가 없어요. 오히려 이 작은 바퀴보다 원주가 크기 때문에 더 빨리 가요. 문제는 이제 요 부분이 닿을 때죠. 이 코너링 돌 때 얼마나 덜컹거리겠어요. 이걸 달고 수레가 박살이 안 나는 게 용해. 이게 오행이 치우치신 분들의 삶 같은 거예요. 잘 될 때는 다 잘 돼요. 근데 안 될 때는 그 완급이 진짜 엄청 크거든요. 사람이 그냥 쭉 없으면 차라리 그냥저냥 살아요. 근데 없다 있다 없다 있다 하면은 그게 사람 진짜 미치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비뚤어진 수레바퀴를 가지고 사시는 분들, 즉 오행에 치우치신 분들은 삶에서 이 부분을 지날 때마다 너무 힘이 들고 좌절하고 되던 일이 막 안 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근데 뭐 어쩌겠어요. 살아있는 한 삶은 계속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행이 없는 분들은 이 세월이 지남에 따라서 자신에게 없는 부분을 보완하는 방법을 배우게 돼요. 특히 언제 배우냐? 나에게 없는 오행의 기운이 대운이나 세운, 즉 연운에서 들어오면 배우실 수가 있어요. 여기 포스텔러 만세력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서 보시면은 여기 대운이 있고 이걸 누르면은 세운도 나옵니다. 이제 요걸 보시고 아, 지금 나한테 어떤 기운 들어오고 있구나 하고 체크하시면 돼요. 이렇게 나한테 없는 기운이 들어올 때에는요, 이런 일은 나한테 없는데? 혹은 이런 사람, 이런 결과는 내 인생에 잘 안 일어났었는데? 하는 일들이 자꾸 벌어져요.
내가 목기운이 없다 그러면 이 목이 들어오는 시기에 자꾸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해야 되는 일들, 그리고 미래를 막 내다보고 해야 되는 일, 나의 성장을 도모해야 되는 일들이 자꾸 생겨요. 목이 없는 분들은 그냥 평화롭게 잘 사시거든요, 카피바라처럼. 근데 이제 목의 기운이 들어오면은 갑자기 좀 이상에 미쳐버린 대표님 같은 걸 만나요. <laughs> 예를 들면은 일론 머스크 같은 대표님을 갑자기 만나가지고 야, 우리 화성 갈래? 막 이러면서 막 광기 어린 눈으로 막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될까? 막 이러는 거예요. 막 질질질 막 끌려가요. 미친 거 아닐까 이 사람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를 사실 이제 배워야 되는 시기인 거죠. 그런 굉장한 미래를 보는 눈, 그리고 그런 허무맹랑한 거라도 굉장한 목표를 정하고 밀고 나가는 추진력, 이런 걸 이제 배워야 되는 시기인 거고요. 화기운이 들어오면요, 전에 없이 어떤 일에 미친 것처럼 빠져들거나 나설 일이 자꾸 생기거나 해요. 이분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표현의 의지가 별로 없어요. 가만히 있고 싶다, 드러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인데, 이 화가 들어오는 시기가 되면은 계속 누가 나를 무대로 막 끌고 올라가요. 미치는 거지. 막 이제 난 숨어 있고 싶고 막 너무 창피하고 싫고 부담스럽고. 근데 이런 거를 또 배우셔야 되는 거예요. 본인에게 없는 기질을 배우라고 이제 이런 무대가 자꾸 차려지는 거거든요. 토기운 없으신 분들, 이분들 제일 큰 문제, 집착이 없어요. 집착. 무소유 좋죠. 근데 이제 사람 어떻게 그렇게 살아요. 토기운이 들어오면은 갑자기 뭔가 성과를 내야 돼요. 눈에 보이는 결과를 내야 되고 이득을 좀 찾아야 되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돈에 쪼들린다던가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남의 돈 벌기 힘든 거 아닙니까? 비위도 막 맞춰줘야 되고요. 인생에 없던 눈치도 봐야 되고요. 이런 것들을 배워야 되는 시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분들은 뭐냐면 사실 금이 없으신 분들이 결단력, 어떤 걸 간파해내는 통찰력 이런 게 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를 겪으면 갑자기 나한테 그런 압박이 막 들어와요. 총무해볼래? 난 평생 숫자가 제일 싫은데. 그런 거 정리해야 되고 사적인 감정에 이끌려서 일했다가는 진짜 완전 폭망하는 그런 일들이 나한테 계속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 시기에 배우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감정을 덜어내고 원리 원칙대로 정해진 대로 일을 하면서 일을 성공시키는 방법을 이때 배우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때 굉장히 엄한 사수를 만날 수 있어요. 막 이거 쓰셨어요? 이거 확인하셨어요? 이런 사람을 만나가지고 막 머리털이 막 빠질 수 있어요. 근데 이것이 나의 인생의 스승이다, 이런 <laughs> 마인드로 배우시면 됩니다. 수의 시기가 제일 재밌는데, 수가 없는 분들 특징이 뭐냐면 잘 남이 뭘 해준다 할 때 못 받아요. 수용성이 부족해가지고 자기가 혼자 다 하려고 그러고 막 이렇게 뻣뻣하게 굴거든요. 그리고 남이 뭐 일 잘 못하면은 이해를 잘 못해요. 바보 아니야? 저거 왜 못해? 아니 그냥 주세요, 제가 할게요, 막 이렇게 하는데, 이런 분들이 수기운을 맞잖아요. 그러면 진짜 이상한 사람을 막 만나게 돼요. 너무 특이하고 막 뭐야 왜 저렇게 하는 거지? 나쁘고 좋고를 떠나서 진짜 특이한 사람들을 만나는데, 그때 이제 그런 인간에 대한 이해의 폭을 늘리시는 겁니다. 와, 이 미친 사람 뭐야 이러고 도망다니지 않고, 아, 세상에 저런 사람도 있구나, 이렇게 배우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 한계를 인식하고 좀 쉬었다 가는 게 오히려 더 효율적일 수 있다.
차이.
근데 이게 나한테 없는 기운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성장하는 것과는 별개로 내 기분이 굉장히 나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배우지 않고 그냥 넘어가 버릴 수가 있어요. 피해 다니는 거죠. 이게 어릴 때는 됩니다. 뭐 어릴 때 나설 일이래 봐야 장기자랑 좀 나가고요. 뭐 발표 좀 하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겪기도 쉽지만 피하기도 쉬워서 사람들이 피해 다니기가 쉬워요. 문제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이 문제가 점점 더 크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회사에서 발표를 해야 한다거나 내 일생일대의 사랑에게 고백을 해야 된다던가 이런 중요한 순간인 거죠. 이거는 해야 되겠죠. 그것도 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릴 때 하는 이 모든 경험들은 이 중요한 순간을 위한 연습 문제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연습 문제를 회피해 버릇하면은 정작 중요한 순간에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기회를 놓쳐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오행이 치우쳐져 있다. 근데 지금 대운이나 세운에서 그 없는 오행을 겪고 있다. 이러면은 능동적으로 지금 일어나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배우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비틀린 수레바퀴가 짠! 보완이 되면서 갑자기 엄청 큰 바퀴로 진화할 수 있는 거예요. 이때부터는 이제 폭발적인 성장과 남들이 이루기 어려운 큰 성공을 이룰 수가 있는 거죠.
차이.
자, 재밌게 보셨나요? 옛말에도 이런 말 있죠. 위기는 기회다. 여러분의 단점은 성장을 통해서 나만이 가진 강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사주를 잘 이용하셔가지고 여러분만의 큰 성공을 잡는 강점으로 이용하시기를 바랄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드릴 말씀이 있어요. 포스텔러가 방송을 탔습니다. 와, 무려 SBS에서 방영하는 신들린 연애 프로그램인데요. 여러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방송을 탔는데 뭘 좀 해볼 게 없나 하다가 에이씨 기분이다! 사주풀이 무료 제공 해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아무도 신청 안 하면 어떡하죠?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들어가셔서 이벤트 참여하시면 제가 여러분의 사주를 무료로 해석해드려요. 초이의 찰떡 사주풀이를 원한다면 지금 바로 이벤트 참여하세요. 아무도 신청 안 하면 어떡해요, 피디님? 조작. <laughs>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금방 사주에 빠지게 되는 썰로 만나요. 안녕.